예. 삼재 책에는 백팔 쪽에 있습니다. 백팔 쪽에 있는데 어, 삼재, 삼재 보는 법은 삼합의 끝글자 앞 두 글자가 해당된다 이래 놨습니다. 삼합의 끝글자 앞 두 글자. 그 삼합과 관계 있는 거죠. 삼합. 그래 결국은 띠와 관련돼 있다. 이면 띠. 그 이건 전부 띠에 근거한 삼합이거든요. 띠에 근거한 삼합이다. 띠에 근거한 삼합은 자, 범띠와 말띠와 개띠가 요 합을 이루죠. 합을 이루는데 요 말띠를 중심으로 해서 합을 이룬다. 그죠? 삼합 네 살 터울이다. 요래 요 야들 세 개의 글자는 굉장히 어, 굉장히 유정하죠. 끈끈한 그런 합이다. 근데 삼재란 요 세 개의 글자가 세 개의 띠들이 세 개의 글자가 동시에 움직인다는 거예요. 삼재는 끝글자 삼합의 끝글자 앞에 두 개부터 술이라. 그래 인이란 요 범띠는 범띠와 인오 요 말띠죠. 말띠와 술, 요 개, 개띠를 말하죠. 개띠는 그죠? 요 끝글자 삼합의 끝글자 앞 두 글자부터 했거든요. 그래 요때 들고 눌러 앉이고 날 삼재 이래 얘기하잖아요. 삼재가. 그죠? 범띠 말띠 개띠는 끝글자 개라는 술이잖아. 술 요 앞에 두 글자에 요때 삼재가 들었어. 눌러 앉았다가 요거 지나야 나간다 이 말입니다. 날 삼재. 삼재 보는 방법. 자, 그 다음에 뱀띠와 닭띠와 소띠는 뱀띠, 닭띠, 소띠는 볼게요. 요거는 이제 요래 하면 되고, 뱀띠, 닭띠, 소띠 여기 이제 네 칸, 네 살 터울이랍니다. 네 살 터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래저래 네 살 터울이거든요. 네 살 터울은 그래서 삼합이다. 옛날에는 네 살 터울은 그래서 합을 안 본다. 뭐, 뭐라 하는 궁합도 안 본다. 뭐 이래잖아요. 요 그래서 이 세 개의 띠들은 그렇게 똘똘 뭉치다니다 유정해서 삼재가 언제 듭니까? 그러면 꺾을 삼합의 꺾을자에 앞 두 개를 했으니까 요게 들고 눌러 앉고 나가고, 그죠? 요런 형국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신자진은, 신이란 글자는 원숭이 띠는 쥐띠와 용띠가 이렇게 이제 삼합이 되는 거죠. 삼합이. 원숭이띠, 쥐띠와 용띠는 삼합이 되는데, 이거는 언제 듭니까? 인년에 들어서, 그죠? 묘년에 눌러 앉아가 용, 아, 용이 아니라, 요, 요건 날이다, 날. 그 올해가 갑진년이잖아요. 올해가 갑진년이잖아. 그러니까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이 년 전에 삼재 들어서 작년에 눌러 앉았다가 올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돼지띠, 토끼띠, 양띠도 삼재 열어 본다는 거죠. 아시겠죠? 언제, 언제. 그러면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요 지나가면 내년부터 다시 이제 이 삼재가 든다는 얘기입니다. 삼재 든다는 얘기고. 자, 그럼 요래 있으니까, 자, 삼재는 책의 내용 보면 세 가지 재앙을 당한다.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예요. 안 좋다라는 그런 건데, 자, 여기서 집이, 자, 안 좋은 근거는, <clears throat> 자, 십이신살에 보면, 십이운성에 보면, 그죠? 십이운성에서는 왜 되냐면, 삼합의 끝글자 다음에 글자가 시작이잖아요. 급살이죠, 급살. 급살. 제가 가르쳐 드린 일간으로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죠? 그렇지만은 요, 요걸 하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맹삼합에 여기서 어, 십이신살로는 급살이 출발하고, 요걸 다음에 술 다음에 해가 되고, 그죠? 요거는 신축 다음에 뭡니까? 인이 되고, 요거는 신자진 다음에 사가 되고, 요거는 해묘미 다음에는 뭡니까? 이 신이 되잖아. 요 자리가 급살 자리고 절지다 이 말입니다. 절지. 그러면은 볼게요. 자, 신자진은 사자리가 출발이에요. 출. 그죠? 절태, 양생, 녹대, 근왕세, 병사묘. 병들고 죽고 묘로 들어가는 구간이다 이 말입니다.
병들고 요런 구간이라. 다음에 가면은 다음에는 뭐 신, 아니 다음에는 뭐 있죠? 해묘미는 해묘미로 따지면 미는 또 출발이 어딥니까? 여기가 출발되죠. 그럼 결국 또 병사묘가 돼요. 그럼 병사묘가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에너지를 의해서 해야 돼요. 에너지가 병들고 죽고 묘로 들어가는 자리라. 그게, 그게 이제 들었다가 눌러 앉은 삼재입니다. 그래 이제 이 근거는 지금, 자, 이 근거는 띠로 하는 근거예요. 띠는 우리, 우리 명중에서 띠는 한번 볼게요. 얼마만큼 근거가 중요한 거. 띠는 여기 있는 자리입니다. 그죠? 요 자리에 가장 영향력을 제일 먼, 제일 먼 자리예요. 위치적으로. 제일 먼 자리라. 우리가 네 개의 기둥에서 각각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한다 하더라도 이십오 퍼센트 중에 또 반이라. 그죠? 뭐 십이 점 오인가 그래밖에 안 되나. 그렇다 하더라도 제일 먼 상태. 영향력은 요게 여기 있는 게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치잖아요. 이거거든. 그런데 이것 가지고 했단 말입니다. 이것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이때는 당나라 때 이허중 선생이 이 명리를 정리할, 정립을 할 때 띠로 한 거고, 그죠? 당사주로, 당사주 그 그림책 있잖아요. 보는 걸. 그거는 책 보는 요령만 알면 합니다. 그걸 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송대가 와서 이 자평 선생이 일주론을 정리를 했습니다. 정립을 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일주론을 접목시키면은 이거하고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삼재라는 띠가 이미 삼재의 기준은 뭐예요? 신자진의 삼재의 기준은 요거거든요. 삼재의 합의 기준이 여기 있더라. 해처 모여 하면 자, 자, 야들도 야들도 자수로 모인단 말입니다. 그죠? 자수로 모여. 자수를 도와주자. 자수 앞으로 해처 모여 하는 거잖아요. 야가 없으면 어떨까요? 합이 아니잖아. 합이 아니지만은 유중하다 하고 또는 자수를 찾아 헤맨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자수가 내게 없다 하더라도 합이란 것도 이것도 또 생각하셔야 돼요. 자수가 없다 한데 요게 두 글자만 운에서 신이랑 진이랑 글자가 왔으니까 내게 만약에 신이 있어. 신이 있어. 그러면은 어떨까요? 진이랑 글자가 오면서 내가 만약에 병화일간이라면 진은 식상이 되고 야는 재성이 돼요. 그죠? 야는 뭡니까? 인성이 되잖아. 인, 아, 이제 이 관성이 되잖아. 관이 되잖아. 그죠? 제 관이 돼. 그러면 야는 이 일간이 느끼는 것은 뭘 느낄까요? 운에서 이 글자가 오므로 내게 관이 없어. 아, 잠깐만. 아, 예. 없어. 없는데 이 글자가 진이라는 식상의 글자가, 식신의 글자가 옴으로 인해서 재와 합 아닌 합의 유중한 관계로 맺어지는 거죠. 맺어져서 뭘, 일간자가 뭘 느끼게 합니까? 이걸 느끼게 한단 말이에요. 느끼게 하는 거죠. 느끼게. 그걸 찾아 헤맨다. 그러면 나는 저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만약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있는 거는 내가 있다라면은 이걸, 이걸 확실히 챙겨 먹잖아요. 이거에 대한 에너지가 누구들로부터 여러 사람으로, 이 사람과 이 사람들로부터 인해서 내가 더 그 자리가 확보되는 거고, 안정적으로. 그죠? 관이라는 것이 확보가 되는 거고, 없다면 내가 찾아가는 거예요. 만들려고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요게 이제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이렇게 해서 이게 같이 움직이는데, 일간을 기준으로 하면, 자, 병화일간이라면 뭐 갑목일간일 수도 있잖아요. 갑목일간일, 갑목일간일 내가 쥐띠일 수도 있고, 병화일간의 쥐띠일 수도 있고, 그죠? 뭐 용띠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 일단 그걸로 여기에서 어 십이신살에, 십이신살을 보면 병사묘지였는데, 만약에 병화일간자라면 당연히 다르죠. 만약에 갑목일간자라면 건록지인데 제왕지예요. 근데 이걸 이렇게 삼재적으로 이거와는 지금 여기서 이거는 과거 학문이라. 과거 학문. 한참 오래된 과거 학문. 당나라 쪽이 언제쯤이야? 한, 한 칠 세기, 육, 칠 세기쯤 되나요? 그래, 지금으로부터 뭐 한참, 아, 조금 되잖아. 여하튼 십 세기 이전은 정확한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오래된 학문인데, 그, 그 한참 뒤에, 그죠? 일주론이 완전히 정립됐어요. 지금, 지금 명리학 공부하는 게 전부 일주론입니다. 당사주 그 고법계가 다 없어졌습니다. 아직도 하는 사람 있긴 있지. 있지만은 그 공부 안 합니다. 연구도 안 해요. 전부 일주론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학문을 하고 있지. 그런데 이걸 가지고 계속 삼재라 하고 뭐 이런 거 계속 내려져 오니까, 내려져 오니까 이제 우리 배우니까 뭔가 확실하게 배워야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그 책에 메모를 해놔놓고 이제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 놓고 볼 때는 맞지 않다. 맞지 않다. 자, 또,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자, 이게 목이잖아요. 오행적 목입니다. 만약에 목오행이 내가 용신이라면, 행운에서의 용신이라면, 달라지는 거죠. 용신 네 명을 그 여덟 개 오행을 중용되게 만들어주는 건데 그게 와야 내한테 더 좋은 에너지로 느껴지잖아요. 그래 이게 옴으로 인해서 이 목의 오행이 옴으로 인해서 다른 것들과의 상호 상생 상극을 하면서 내가 좋아짐을 느끼잖아요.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더 긍정적으로, 그죠? 그렇게 오잖아요. 그런데 세 가지 재앙이 온다고? 이것도 맞지 않는 논리죠. 그러면 용신 논리가 없어져야 되는 거지. 그러면 명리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은 삼재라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맞지 않다라고는 안 합니다. 제가 또 말씀드릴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이러한 띠 하나의 이 논리이기 때문에, 당사주적 이런 논리이기 때문에 크게 그할 건 없다. 크게 너무, 근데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느낄까요? 자, 병사묘 느끼는 사람은 요 자리가 병사묘로 들어가는 사람이 일간에 있어요. 있죠. 십이 임수일간은, 임수일간자는요 어떻습니까? 저기가 절지잖아. 절태양생육대 근왕세 병사묘, 이거 해당되잖아요. 이 사람은 또 달라진 거죠. 이 일간자는. 그러잖아요. 십이운성 자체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 자체가 십이운성도 어 상당히 우리 그 일, 이 일주론 하면서도 십이운성을 상당히 많이 봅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 한다 하더라도 아까, 아까 여기서 일간마다 좀 다르다 이 말입니다. 결국 여기에 이 논리에 해당되는 사람은 임수일간자다. 다음에 내년부터 넘어가면 또 어떻습니까? 여기가 병사묘 되잖아. 그럼 여기, 여기가 병사묘 되는 일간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병사묘 되는 일간은 경금일간자죠. 여기가 절지면 절태양생 록대건화세 병사묘. 그럼 이제 내년 되면 경금일간자가 이렇게 이제 고려하면 또 상당히 학문적 근거와 합리성이 따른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세요? 선생님 이해되시죠? 이해되세요?
다, 다 일간마다 다 그 병삼이가 그 구간에 삼재는 해당되겠네요. 그러면은 임수일간 아까 저기.
이제 또, 또 이야기 또 남았어, 지금. 남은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 지금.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는 게. 자, 병사묘이면서, 그죠? 병사묘이면서, 자, 요 임수일간자가, 그죠? 임수일간자가, 자, 신이란 글자가 있으면, 먼저 띄워볼게, 그냥. 그죠? 그 임신, 그죠?
임수일간자가 원숭이 띠면은, 그죠? 원숭이 띠면은 삼재적 논리로 원숭이 띠면은 덜삼재 눌러 앉았잖아요. 자, 병사묘 구간에, 그죠? 신은 이거 어떻습니까? 뭐 절지예요, 절지. 인신종 기운이 가장 없을 때 병, 진, 진짜로 진짜로 육신이 병, 병들기 전에 죽어서 묘로 들어가는 어떤 그런 상황이죠. 절지라면 어떻습니까? 저는 죽어서 묘로 들어가고 없는 상태에서 혼백이 분리된 상태에서 이미. 그러니까 이 원숭이는 어떻습니까? 원숭이 띠는 이때 덜삼재 때 안 좋아요. 삼재적 논리로 안 좋은 게 아니라 십이운성적 논리와 글자 오행의 상생, 상극, 상충, 형 논리에서 안 좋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선생님 대부분 이해하시잖아요. 이제 이해되세요? 이래서 안 좋은 거예요. 그래 가장 안 좋은 사람은 원숭이 띠가 아니라 임일간의 원숭이 띠다 이 말입니다.
아니, 그러면 원숭이 띠를 봐야 되는 게 아니고 임일간의 일지를 봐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지로 봐야 되는데 이 삼재가 띠거든요. 띠. 그 삼재가 띠인데 그 띠는 나의 근본을 이야기하잖아요. 나의 근본을 이야기하잖아. 조상한테 어떤 물로 받았는 나의 근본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삼재적 논리를 하는데 뭐 재앙을 입는다 하는데 어쨌든 이 임일간에 그냥 삼재라 하면 띠지만은 나의 근본인데 삼재라 하면 이 띠라도 일간이 아니라도 나한테 어떤 해를 입는다. 나의 근본적으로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해를 입는다 이 말이거든. 그러니까 임일간에 가장 근거 있는 항목, 이제 삼재에 가장 근거가 있는 것은, 그죠? 이제 우리 일주론을 갖다 놔서 임일간, 임수일간자가, 그죠? 원숭이 띠일 때 인연이 힘들었을 것이고 또 묘년은 금극목의 관계입니다. 절태밖에 안 돼. 그죠? 절태죠. 병사묘로 십이운성조는 이미 병 돌고 죽고 점점 더 없어져야 되는데, 그죠? 여기서는 이 신, 신이라는 글자가 그 정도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 요때까지는 안 좋아. 근데 요때 오면 진년이 오니까, 원래 진년 왔잖아. 진년, 아까 조금 전에 그래서 내가 말씀드린 거예요. 진, 진이라는 글자가 오니까 신이라는 글자는 자를 찾아 헤매서 이거잖아요. 그게 누구한테, 인한테 전달하는 거라. 주인님, 자를 찾아야지, 자. 자는, 그러면 여한테서 자는 급제잖아. 비급, 주변 동료, 친구.
이렇게 이제 어우러져 가는 거죠. 그럼 만약에 신약자라면은 내가 진짜 좀 외로움을 느끼서라든지 그럼 친구를 찾아가고 내가 좀 안 보던 친구한테도 전화해서 막걸리 한잔 하자. 이러한 형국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 결국 삼재 재해로 본다면은 요 두 개는 임수일간자는 아마 삼재가 요번 삼재에 작년 아니 작년 재작년에는 안 좋았을 수 있다. 어떻게 안 좋았겠습니까? 병사모도 병사묘지만은 신이란 글자가 상생상극론의 금극목의 관계다 이 말입니다. 절지기 때문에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원래 날삼재 때는 그나마 다른 것을 통해서 이거죠. 다른 것을 갈구한다 이거죠. 그래서 크게 그래도 완전 합은 없는 주인이 없는 합이지만 유정하기 때문에 올해는 날삼재지만 그렇게 삼재 못 느끼고 잘 넘어갈 것이다. 제가 주변에요 쥐띠도 있고 또 원숭이띠들이 있어. 좀 있어요. 그래 유독 느낀다 하는 기라. 유독 이 띠가 원숭이띠가 혹시 원숭이띠 계신지 모르겠는데 삼재를 느낀다 그. 그래 아 이런 기운 때문에 그런갑다라고 했는데 임수일간이야. 그 논, 아, 내 논리가 딱 맞는 거야. 근데 삼재가 이렇거든요. 또 다른 일간자는 또 다릅니다. 다른 일간자가 달라. 근데 그, 이렇게 보는 게 가장 명리학적으로 합리적이다 이 말입니다. 자, 또 한 번 볼게요. 자, 쥐띠는 쥐띠는 어떨까요? 일단 삼재가 가장 해로운 일간은 임수일간입니다. 임수일간 중에 원숭이띠가 특히 지금 원숭이띠만 말씀드렸고 임수일간자지만은 쥐띠인 경우는 그죠? 쥐띠는 볼게요. 쥐는 쥐띠는 어떻습니까? 이거 수생목하는 관계입니다. 수생목의 관계예요. 자, 천간의 기운으로 보면 임계 이래 되거든요. 임계 맞잖아요. 임계 갑월 이래 되잖아. 물론 임수일간을 기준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임수일간이 아니라면은 또 요런 글자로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병사목까지 십이운성까지는 이미 뭐 다르니까. 자수는 인목을 보면, 그죠? 자수는 인목을 보면 계수가 갑목한테 수생목 하듯이 자수 씨앗, 씨앗에서 싹을 피우는 형국이다 이 말입니다.
그 삼재는 새로운 뭔가를 낳게 하는데, 그 새로운 뭔가를 낳게 하는 그 변화 속에서 만약에 뭐 이게 뭐, 뭐 용신이 될 수도 있는데, 그 굉장히 띠마다 다르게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상, 화평충파의 상생상, 사건 사고가 화평충파의 상생상극 이런 데서 나오잖아요. 그걸 그 논리로 본다면 이렇게 각각 띠마다 다르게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그 세 개의 띠가 한꺼번에 묶여가는 게 아니라 이게, 이게 더 명리적으로 에, 학문적으로 근거가 있다라는 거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다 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시간이. 자, 자, 자가 묘를 만나면 인년에는 쥐띠가 작년, 재작년에는 뭔가 새로운 뭔가를 느끼게 했을 거예요, 아마. 환경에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서 내가 뭔가를 이 생산성이 있는 그런 일을 하려고 아마 노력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자